안녕하세요, 넥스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어디에 와 있냐면요, 이곳은 네, 부천 원미구 중동이라는 곳에 와 있고요. 저희가 또 부천 중동점이 계약이 완료됐습니다. 이곳은 지금 무려 대대 열두 대인가요? 열두 대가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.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게 되면 뻥 뚫려 있죠. 그래서 굉장히 핫한 요지, 그리고 오른쪽에는 제가 동영상에 따로 찍어드릴 건데 또 여기에 공영주차장이 또 있고요. 부천은 사실 주차가 너무 안 좋은데 또 저희 점주님께서 이렇게 굉장히 좋은 건물을 네, 또 픽해 오셨어요. 그래서 지금 텍스가 쳐져 있는데 지금 현장에서는 텍스 철거를 어느 정도 하고 전체 통으로 지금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오 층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 테라스도 조금 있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편하게 칠 수 있는 곳으로 마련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거기에 이제 뭐 휴게 공간, 그리고 락커, 그리고 이제 무려 십이 시리즈 테이블이 열두 대가 들어오니까요. 부천에는 사실 큰 대형 구장이 없었는데 네, 처음으로 이제 저희 옵티머스 당구클럽이 들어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 건물 계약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찾아온 거고요. 조만간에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 컨셉이랑 이런 것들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넥스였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창업은 이제 지금부터예요. 그래서 당구장에 관한 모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네, 저희 밑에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. 그쪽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